슈베르트가 가장 존경했던 음악가 베토벤. 하지만 그들의 만남은 충격적일 정도로 비극적이었습니다. 두 천재의 엇갈린 운명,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프란츠 슈베르트는 어릴 때부터 베토벤을 우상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음악을 듣고 감동한 슈베르트는 언젠가 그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슈베르트는 자신의 음악을 알리기 위해 베토벤에게 악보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베토벤은 청력을 잃어가던 상태였고 슈베르트의 작품을 제대로 평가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몇 개의 악보를 훑어볼 뿐이었습니다. 1822년 슈베르트는 운명처럼 베토벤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슈베르트에게 깊은 좌절을 안겨주었습니다. 베토벤은 이미 거의 청력을 상실한 상태였고 슈베르트의 존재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슈베르트는 자신이 가장 존경하던 인물이 자신을 알아주지 못한다는 사실에 절망했습니다. 그 만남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엇갈린 운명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827년 베토벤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장례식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장례 행렬을 따라간 사람들 중에는 슈베르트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우상 앞에서 마지막으로 예의를 표했지만 그 역시 곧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단 1년 뒤인 1828년 슈베르트는 가난과 병마에 시달리며 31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슈베르트는 베토벤을 만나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그리고 그의 음악은 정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당신은 이 두 천재의 엇갈린 운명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